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배자로 세워주시고 찬양하게 하시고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게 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마음에 새기는 시간을 갖게 하심을 만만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듣기 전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며 먼저 주님 앞에 회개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주님.
하나님, 한 주간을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한 삶을 살아온 우리의 삶의 흔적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멘. 주님.
보는 것으로, 말하는 것으로, 행하는 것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일들을 이루며 살아온 시간들을 그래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오니 주님, 우리 모두를 보혈의 피로 씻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아멘.
성령의 불로 지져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정결케 하셔서 하나님 말씀 대하고 듣기에 합당한 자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종을 단위에 세우시고 말씀의 대언자로 들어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세우셨으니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의 도구요, 통로요, 매개체로만 사용하심으로 말미암아 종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하나님 말씀 되어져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강하게 하는 말씀이 되게 하셔서 이번 한 주간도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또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악한 영 사단 마귀의 권세가 저주를 받고 떠나가게 하시고 죄악과 저주의 끈이 끊어져 나가게 하시며 삶에 드리워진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게 하시고 육신의 질고가 치료되어지는 역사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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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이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소망이 있는 삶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사야 사십칠 장의 말씀은 바벨론 심판에 관한 말씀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보면, 그리고 말씀 속에서 느껴지는 것들이 있을 텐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벨론의 힘, 그리고 그 바벨론의 힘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는 그들의 교만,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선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스스로 그렇게 자기들을 판단합니다. 아, 나는 세계의 여주인, 영영이 사라지지 아니하는 세계의 여주인이 되겠다, 이렇게 장담합니다. 그러나 결국 바벨론의 종말은 역사적으로 볼진대 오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었는가 하면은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했습니다. 자기의 나라가 크게 성장하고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부강한 나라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왕도 그랬을 뿐만이 아니라 그 백성들도 다 함께 바벨론을 신격화하는 겁니다. 그 누가 감히 우리를 대항하며 당해낼 자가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했고 스스로에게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교만이 극치에 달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그 바벨론의 가정들에 가보면은 집집마다 약탕을 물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포로들을 다른 나라에서 끌어와서 자기의 종을 삼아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들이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처녀딸 바벨론이여 라고 하는 말씀이 소개되어지고 있는데, 자기들은 무음하다라는 거죠. 처녀라고 하는 것이 의미하는 것이 뭐 깨끗하다라는 의미가 가장 클 것 같아요. 음, 자기는 무음한 그러한 존재들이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어, 그들이 자기들을 신격화할 뿐만이 아니라 많은 약탈물과 종들을 거느리면서 많은 사치를 하면서 사는 그런 백성이 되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음. 그뿐만이 아니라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을 무기로 삼고 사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과 권력과 지식을 믿고 천하의 그 어떠한 나라도 자기의 나라를 문책할 나라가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십니다. 사실 하나님 바벨론을 들어쓰시긴 하셨죠. 그 백성 유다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을 강대하게 하셔서 유다를 점령하게 하시고 유다를 심판하는 일에 바벨론을 하나님이 사용하셨어요. 그들은 그것을 알았어야 해. 예? 바벨론의 유명한 왕이 있었는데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왕이었죠. 그 왕은 극도로 교만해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져요. 그래서 어, 자기가 하나님을 무시함으로 말미암아 그 무시하는 그 순간 그에게 이상한 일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들판에 나가서 이슬을 먹으며 풀을 뜯으며 사는 그런 신세가 되어져 버리는데, 그곳에서 그가 잘못을 깨닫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왕으로 복원시키긴 했습니다마는, 당대 이 바벨론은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셨어요.
하나님의 심판은 홀연히 임했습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할 때 여러 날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그 부강하고 강대하고 거대한 나라를 심, 다른 나라들이 와서 침탈하고 한다고 한다면은 그렇게 쉽게 점령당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교만해져 있는 무지한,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의 예언대로 이제 바다, 바대와 마사의 공격, 연합군의 공격을 바벨론이 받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루 만에, 단 하루 만에 그 나라가 무너져 버리고 말았어요. 멸망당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간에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아멘.
그 거대한 나라가 하루 만에 무너져 버렸잖아요. 그들이 나름대로 여러 가지 대책을 세워서 망하지 않으려고 노력해 볼 시간조차도 없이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어지고
아멘.
그들은 멸망당하게 되어진 겁니다.
아멘.
하나님에 대한 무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의 교만함은 하나님이 용납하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시대를 살아나가는 우리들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하고 우리가 과거보다는 좀 더 편안하고 넉넉한 삶을 살아가는 이 즈음에 내가 잘나서, 내가 잘해서, 내가 노력해서, 내가 수고해서, 내가 피땀 흘려서 내가 이렇게 되어졌다라고 교만하며 하나님을 등한시하게 되어지면 내가 만들어 놓고 구축해 놓은 이 삶의 현실이 오늘 당장도 무너져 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아멘.
이것을 기억할 수 있는 예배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사야 이 사십칠 편의 내용은 사실은 바벨론에 대해서는 암울한 이야기인 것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의 제목은 소망이 있는 삶이에요. 바벨론의 이러한 당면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소망의 것을 발견해낼 수 있어야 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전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했고 그로 말미암아 교만했다라는 겁니다. 바벨론이 멸망한 이유는 첫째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와 반대로 우리가 소망이 있는 삶을 살아나가려고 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는 신앙인들이 되어져야 한다. 할렐루야. 그래서 소망이 있는 삶은 주님의 뜻을 이해하는 삶이다 라는 것이에요. 네? 주님의 뜻을 알지 못하면은 아무리 많은 수고하, 수고를 한다 할지라도 어? 내가 삶을 살면서 많은 업적을 남겼다 할지라도 그것이 헛수고가 되어져 버리고 만다는 것이죠. 그것이 헛다름질이 되어지고 만다라는 겁니다. 주님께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요, 일을 많이 한 사람이 아니라 내 삶을 통해서 비추어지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인 것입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신앙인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리고 이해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살아나가는 신앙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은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내 삶 가운데 비추어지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하고, 그리고 그 분별되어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여러분의 삶이 소망이 있는 삶으로 바뀌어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절망 속에 살아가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주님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이 소망이 있는 삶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바벨론들은, 바벨론인들은 어, 부강한 나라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전자에도 내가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들의 가정에는 탈취물이 많았어요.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 잡아온 종들이 많았어요. 많은 부를 가지고 있었고 많은 종들을 거느리며 사는 그런 환경 속에서 그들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추구하는 것은 다 같이 함께 잘 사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기들만 잘 먹고 잘 살고 누리며 산다라고 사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많은 재물과 권세를 가지고 있으면서 자기 집에 거느리고 있는 종들에게 학대를 하고 인권을 유린하고 몹쓸 짓을 밥 먹듯이 하며 그들을 채찍으로 때리고 밥을 굶기고 옥에 가두어서 고통을 주고 하는 일들을 그들은 즐거움으로 누리며 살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긍휼을 베푼 자가 하나님의 긍휼을 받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긍휼을 많이 베풀고 사는 신앙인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음. 우리가 그러한 존재들을 아닙니까? 우리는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아 아는 자들이 아니에요. 우리의 실체는 무엇이었습니까? 죄의 삯으로 말미암아 죽어 지옥 가서 영원 형벌을 받아야 할 존재들이 아닙니까? 근데 주의 인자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심으로 우리가 천국 백성 되어진 거 아닙니까?
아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큰 은혜를 받고 사는 자는 아무도 없다.
아멘.
그렇지 않아요?
아멘.
우리가 주께 받은 그 긍휼이 크건만 그 긍휼을 기억하지도 못하고 남에게 긍휼을 베풀지도 못하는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 신앙인으로서 문제가 있다라는 자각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남에 대해서 인색하다고 한다면, 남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삶에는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각 사람이 심은 것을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긍휼을 심으면 우리가 긍휼을 거둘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바벨론인들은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긍휼을 맛보며 살지 못하는, 하루 만에 철저하게 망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백성들이 되어져 버리고 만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스스로가 긍휼을 풍성하게 받은 신앙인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며 살아나가는 그러한 신실한 신앙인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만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첫 번째로는 주의 뜻을 이해해야지만이 소망이 있는 삶이 보장이 되어지고, 두 번째로는 긍휼을 받은 자로서 긍휼을 베푸는 자의 삶을 살 때 우리의 삶이 소망이 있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교만을 버려야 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음, 바벨론이 멸망한 가장 큰 이유는 교만이었죠. 그죠? 교만. 교만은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는 것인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교만은 사단의 속성인 거예요. 사단의 속성. 그래서 우리가 교만해지고 있다고 한다고 한다면 사단의 속성에 놀아나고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음.
따라서 교만한 자의 집은 무너지고 맙니다. 교만이 오면 욕도 함께 따라오게 되어집니다. 교만을 버리고 겸손을 배우는 신앙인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스도도 자기 자신을 낮추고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섬기는 겸손한 삶을 사셨어요. 그리스도처럼 자기 자신을 낮출 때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낮추는 그러한 사람들을 높여주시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온전한 신앙과 인격은 겸손한 마음, 겸손한 생활을 통해서 입증이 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모쪼록 신앙인들은 절대 겸손해야 함을 잊지 마시고
아멘.
교만의 노후를 벗어던져 버리시고 철저하게 겸손한 삶을 살아나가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소망 있는 삶이란 교만을 버리고 겸손한 위치에서 긍휼을 베풀며 항상 주의 뜻을 깨닫는 삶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아멘.
앞으로는 소망이 있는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예배자로 주님 귀한 존전에 불러 모아주시고
아멘. 아멘.
예배 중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소망이 있는 삶이 무엇인가를 우리의 심비에 새겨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소망이 있는 삶은 주의 뜻을 이해하는 삶이고 긍휼을 베푸는 삶이고 교만을 벗어버리고 겸손하게 사는 삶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며
아멘. 아멘.
그러한 삶을 살아 소망 속에 살아가는 행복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